내친구는 귀인, 귀신 보는 친구 3탄, 여름여행. 바야흐로 작년 여름. 나랑 광인은 운전면허를 따기로 했음. 난 마음만 잘 먹는 사람이라 진작에 때려쳤지만 우리의 멋진 광인, 딴 거임, 것도 일종. 지금까지 내 글을 잘 읽으신 님들은 아실 거임. 광인은 복싱을 함크. 광인은 부친이 복싱 체육관을 광인이 태어나기 전부터 운영하신 결과물임. 광인은 키는 땅딸만 해도 겁도 없지 맷집도 좋음. 내가 얘를 광인이라 부르게 된 것도 링 위에서 잽질하는 걸 봤을 때부터임. 광인네 부친은 본인이 못다 꾼 꿈을 외동딸인 광인에게서 꾸려하심, 찬란하심. 어쨌든 광인이 면허를 땀. 매미가 꽥꽥 울던 여름이 옴. 광인이랑 나는 귀인과 남인을 데리고 여름여행을 떠나기로 함. 그렇게 우리는 광인네 체육관 스타렉스를 타고 떠남. 우린 물반 사람반이라는 유명한 바다 같은 데는 안 감. 그랬으면 스타렉스 타고 가지도 않았음. 목적지도 없음. 여자끼리만 감. 광인의 놀라운 운전 실력. 정말 낭만적이지 않음? 하지만 님들 어딜 가시든 목적지는 확실히 정하고 모르는 곳은 가지 말길 바람. 우리는 2009 무한도전 유행가에 몸을 맡기며 들뜬 마음으로 1차 강원도로 달렸음. 강원도에서 운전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임. 죄다 꼬부랑 길이고 그 길이 그 길같이 헷갈림. 광인이 여자치고 타고난 드라이버라지만 그건 아는 길에서만 통했음. 덜덜 초행길에서 길을 잃어버린 거임. 광인의 명성은 바닥으로 추락함.
아, 진짜 표지판만 보고 가면 되지. 왜 길을 잃어, 왜?
야, 이 도라이야. 그럼 네가 운전하든가.
그럼 후진해.
후진하다가 뒤에 오는 차랑 박아서 황천길 밟고 싶은가 배?
잠깐만 노래 꺼.
그렇게 유재석 끄 재석 끄는 끄 한번 제대로 못하고 꺼졌음. 음악을 끄니깐 순간 싸해졌음. 신경 안 써 몰랐는데 날까지 어둑어둑해졌음.
왜 소리 질러?
그러자 남인이 직진해서 우측으로 보이는 다리로 우회전하라는 거임.
네 여기 길 알아? 다리는 언제 봤어?
옛날에 가족들이랑 와봤어.
우리는 오 그래? 야 그래도 다행이다 네가 길을 알다니. 광인은 남인 말대로 직진하다가 우회전해서 다리를 건넜음. 급 조성한 살벌한 분위기에 핸들을 잡고 있는 광인의 손은 덜덜 떨고 있었음. 광인에게 힘이 되고자 조수석에 앉은 나는 광인의 손을 살포시 잡아줬음. 광인은 바로 라고 말해줬음.
치워.
무한하게 쓰리. 다리를 건너고 갓길에서 우리의 스타렉스는 잠시 시동을 껐음.
다 내려. 여기서부터 걷자.
나랑 광인은 절대 안 내린다고 왜 내리냐고 항의했지만
그래, 날도 어두운데 더 이상 차로 이동하지 말자.
대학 다니는 애랑 귀신 보는 애가 그러자니깐 별거 없는 나랑 광인 따위는 바로 수긍했음.
근데 가다 보면 사람 사는 집 있음?
응, 계속 걸어가면 동네 나와.
무거운 짐들은 스타렉스에 남겨두고 들고 온 가방만 대충 가지고 우리는 남인 말대로 걸어 들어갔음. 한 20분 걸었나? 평소 수다 많던 광인도 조용하게 걸어 들어가는데 남인 말대로 옹기종기 통나무집들이 나왔음. 광희는 그제서야 많이 참았던 수다를 터트렸음. 원체 말이 빠른 아이였는데 전혀 알아들을 수 없었음. 귀인하고 남인이 약간 뒤처져 걷고 있어서
애들아 빨리 와. 여기 진짜 집 있어.
라고 소리 질렀음. 귀인이 알았다는 표시로 손을 흔들었음. 나랑 광희는 제일 바깥쪽에 있는 슈퍼 딸린 통나무집에 들어갔음. 슈퍼에는 홍가는 과자들이 진열되어 있었음. 사람이 사는 게 확실함. 심하게 기뻤음.
계세요, 저기요.
하고 목이 똥구멍 같은 소리로 사람을 불렀음.
그렇게 해서 참도 잘 들리겠네.
했지만 예상과 달리 안쪽에서 이쁘게 생긴 언니가 나왔음. 진짜 이쁘셨음. 원빈 씨께서 강원도 출신이라던데 강원도가 수맥이 좋나?
놀러 왔어요?
내희 친구들끼리 놀러 왔는데요. 길 잃어버려갖고요.
아, 여기 길이 좀 헷갈리죠? 잃어버리는 분들 많아요.
언니 말에
야, 거봐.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라고 으스댔음. 귀인과 남인이 슈퍼문을 딸랑거리고 들어왔음.
야, 여기 원래 길 잃는 사람 많대. 흐.
라고 또 자랑했음. 미안하지만 네 운전 실력은 중요한 게 아님.
언니 혹시 언니네 민박 같은 것도 하세요?
우리 집은 말고 좀 위로 더 올라가면 민박하는 데 있어요.
아, 그 언니. 더럽게 이쁜데 더럽게 상냥까지 함. 우린 이쁜 언니가 알려줘서 다행히 민박하는 집으로 가서 민박집 아줌마 아저씨랑 하하호호 반갑게 인사하고 방으로 들어왔음. 그냥 방이었음. TV도 없고 에어컨도 없고 화장실도 밖에 있어 시크밤. 근데 어차피 하루만 있다 내일 바로 다시 나가기로 했기 때문에 상관없었음. 아줌마가 친구랑 선풍기를 가져다 주셨음. 그리고 아줌마가 덧붙여 말해줬음.
저기 웬만하면 창문은 열지 마요.
뚜든, 왜요?
벌레 들어오니깐.
아, 키, 내 키키. 시골이라 그런가 너무 깜깜해지고 오래 차를 타서 그런지 너무 피곤했지만 고픈 배를 숨길 수 없었음. 주인댁에서 버너랑 냄비를 빌려 이쁜 언니네서 산 라면을 끓였음. 먹으면서 광인이
야, 근데 니 여기 와봤다면서 니 알아보는 사람이 없냐?
라고 남인한테 물어봤음. 참 질문이 많은 아이임. 근데 별거 아닌 말이었는데 남인은 신경질 내면서
모를 수도 있지.
라고 호랑이 승질을 내는 거임. 근데 별로 대수롭게 생각 안 했음. 남인은 대학 입학 전 페이스를 갈아엎은 여자였으니깐. 그렇게 여자 넷이서 라면 7봉지를 해치우고 우리는 잠자리에 들었음. 다들 정말 많이 피곤했는지 눕자마자 코로 샹송을 부르면서 잠이 듦. 근데 나한테는 버릇이 하나 있음. 난 꼭 새벽마다 잠이 깨서 화장실을 갔다 옴. 하루도 거른 적이 없음. 그게 너무 귀찮아서 기저귀 차고 잘까도 생각했지만 어차피 갱년기에 올 요실금을 위해 참고 살고 있음. 역시 그날도 깨버린 거임. 근데 이곳은 칠흑 같은 어둠이 존재하는 무서운 강.
원, 도시골 아님? 귀인한테 같이 가달라야지. 없음. 없음. 화장실 갔나? 그래서 옆에서 시끄럽게 자는 광인을 깨웠음.
광인, 광인, 일어나봐, 일어나봐.
깨우지 마.
야, 니 또 오줌 쌌냐?
라니깐 광인은 그제야 벌떡 일어났음. 광인은 21살까지 자다가 가끔 지도 그리는 나약한 근육 어머니였음. 광인이 이불이 뽀송뽀송하단 걸 확인하고
니 돼질래?
라고 내 목을 조르려고 했지만
가자가.
라고 말해줬음. 이뽀. 그렇게 광인하고 나는 바깥에, 그것도 한참 떨어진 곳 화장실로 갔음. 화장실을 대충 설명하면 시멘트벽으로 돼서 흰색으로 페인트질만 대충 해놓은 남자, 여자 칸 두 개 있고 나프탈렌 냄새 지독한 주위에 자풀이 나있는 정말 열약한 모습을 하고 있었음. 그래도 다행인 게 똥 푸는 건 아니고 의외로 물이 내려갔음.
가지마. 가면 니 오줌 싼다고 체육관 나오는 파란 바지 오빠한테 말할 거야.
광인이 날 버리고 절대 못 가게 밑밥을 깔고 바지를 내렸음.
안 갔지?
어.
갔어?
아니.
그렇게 이를 보고 나왔는데 잉? 저기서 귀인이 남인을 끌고 가는 게 보였음. 내가 귀인을 불렀지만 귀인 남인 둘 다 못 듣고 그냥 가는 거임. 그래서 나랑 광인은 귀인과 남인을 쫓아가려는데 누가 내 옷을 잡아 당기는 느낌이 들었음. 잉? 근데 웬 남자아이가 고사리 같은 손은 아니고 포동포동한 손으로 내 바지를 잡고 있었음.
아씨, 개놀랬잖아.
귀인하고 남인을 따라가는 걸 잠시 미루고 나랑 광인은 아이에게 말을 걸었음.
넌 누구야?
포동이.
라고 자기를 3인칭으로 소개했음. 애들이란. 허, 다시 생각해보니깐 이 까만 새벽에 아이 혼자 밖에 있는 게 의심스러웠음. 더군다나 귀인 친구 덕에 난 귀신의 존재를 믿음. 혹시 귀신이 아닐까? 방금 오줌 싸고 나왔는데 내 방광엔 아직 바지에 지릴 만한 양이 남아있을 것 같았음.
야, 니 되게 포동포동하다 귀엽네.
라고 포동이에게 말을 걸었음. 당연히 포동이는 살아있는 애였음.
너 왜 나왔어?
오줌 쌀라고 나왔지?
니 혼자?
응.
포동이는 화장실 가는 게 뭐가 이상하냐며 그럼 니는 뭐가 무서워서 쟤 데리고 나왔냐는 눈초리로 날 바라봤음.
니네 집 어딘데?
저기.
포동이가 가르킨 곳은 그 이쁜 언니네였음. 우리가 다 늦은 저녁에 통나무 동네에 들어와서 이쁜 언니랑 민박집 주인 내외 말고 이 동네 사람들은 보지 못했으니 포동이를 못 본 게 당연했음.
니네 집은 화장실 없어?
아니. 있어.
근데 왜 나와서 오줌 싸? 집에서 싸면 되지.
여기가 좋아.
아, 너 몇 살이야?
7살.
광인은 아이들을 무지 좋아함. 광인이 포동이랑 한참 질문놀이를 하고 있는데
야, 귀인 안 따라가? 애기, 넌 이제 집에 가.
나 누나랑 놀면 안 돼?
집은 내가 가랬는데 대답은 광인한테 하는 거임. 애들은 지 좋아하는 사람 알아본다더니 결국 광인이 포동이 손잡고 앞장섰음. 나도 무서워서 광인 남은 손을 잡고 싶었지만 난 10세 이하가 아니라서 짤당했음. 그렇게 귀인과 남인을 열심히 찾고 있는데 아무데도 없었음.
애네 어디서 지들끼리 뭐 먹고 있는 거 아냐?
야, 그러면 진짜 배신이다.
그때 멀리서 귀인 목소리가 들렸음.
가라고!
나랑 광인이랑 광인 손잡고 있는 포동이랑 소리가 들렸던 대로 뛰어갔음. 통나무 동네는 통나무집이 옹기종기 모여있음. 앞쪽으론 전부 밭이고 뒤쪽으론 밭 호랑이 나올 것 같은 껌껌한 산임. 소리가 난 건 산 쪽이었음. 허겁지겁 달려갔더니 남인은 바닥에 앉아있고 귀인은 서서 남인한테 화내고 있었음. 상황 파악이 안 돼서 우리는 얘네가 싸우는 건 줄 알고 말렸음. 내가 귀인 팔을 잡았는데
건들지 마!
라고 했음. 응응 건들지 말라면 놔야지 응응. 근데 남인이 우리하고 같이 있던 남자애를 보더니 다가오는 거임. 포동이는 겁먹어서 광인 뒤로 숨었음. 근데 남인이 무섭게 자꾸 포동이한테 들이댔음.
야, 니 왜 지랄이야? 얘 쫄았잖아, 하지마.
그때 남인이 포동이를 붙잡고 라는 거임.
포동아.
남인이 포동이 이름을 아는 거임. 덜덜
안 가면 나 걔한테 나쁜 짓 할 거예요!
라니깐 남인은 귀인을 살벌하게 째려봤음. 그때 알았음. 남인한테 누가 씌었구나. 그러고 귀인이 포동이한테
애기야, 그 누나한테 아빠 안녕히 가세요라고 해.
냈음. 포동이가 내가 왜? 라는 눈으로 귀인을 쳐다봤지만 귀인 표정은 오줌 말고 똥도 쌀 것 같이 무섭고 단호했음.
아빠, 안녕히 가세요.
라고 했고 남인은 아니 포동이네 아빠는 포동이를 안았음. 그러더니 남인이 침을 질질 흘리고 맥없이 주저앉았음. 포동이는 울지도 않고 주저앉은 남인을 껴안고 있었음. 귀인이 남인 입가에 침을 닦아주고 부축하면서 방으로 갔음. 나랑 광희는 포동이를 데려다주고 방으로 갔음. 방에 들어가서 귀인한테 뭐냐고 무슨 일이냐고 궁금함을 대방출했음. 귀인 말씀이 보다시피 남인 몸에 들어온 건 포동이 죽은 아빠였다함. 남인 몸에 들어온 건 우리가 스타렉스에서 다리를 건너기 전이었다함. 그니깐 남인이 노래 꺼 라고 할 때임. 그때 남인 얼굴에서 포동이 아빠 얼굴이 겹쳐 보였다함. 내리라는 포동이 아빠 말을 거절하면 포동이네 아빠가 못되게 굴까봐 내리자는 말에 맞장구를 쳐준 거임. 그렇게 나랑 광인이 앞서갈 때
넌 내가 보이지?
네, 보이네요.
라고 했다함. 아쉽게도 귀인은 귀신을 볼 줄만 알지 퇴마의식 같은 건 전혀 못함. 그냥 대화로 설득만 할 수 있는 게 없었음. 귀인은 우리가 놀랄까봐 말도 못했던 거임.
포동이 아빠란 걸 확실히 느낀 게 이쁜 언니를 봤을 때였다. 아, 맞아. 내가 왠지 라면을 7봉지나 해치운다 했어. 그렇게 라면을 먹고 잠이 들었는데 귀인은 잠을 안 자고 기다렸다 함. 포동이 아빠 동태를. 귀인이 예감했듯이 남인은 얼마 뒤에 일어났고 밖으로 나갔다 함. 그래서 귀인도 따라 나갔다 함. 남인이 동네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다가 이쁜 언니네 통나무집 주변을 맴도는데 안타까운 건 집이 부실하진 않은지 고칠 데는 없는지 확인하고 있는 거였다 함. 그때 마침 포동이가 화장실 때문에 기어나왔고 남인이 포동이에게 다가서는 걸 귀인이 낚아채고 산 쪽으로 끌고 갔다 함. 근데 왜 하필 남인한테 그런 거냐고, 나랑 광인도 있는데 라고 묻자 광인은 너무 기가 약했고 난 기가 세, 세, 다음. 원래 귀인같이 귀신 보는 애들이 접촉이 더 잘 되는데 자기를 말려줄 귀인은 필요했다 함. 그니깐 포동이네 아빠는 아기 따윈 없이 그냥 단지 보고 싶었던 거임. 이쁜 언니랑 포동이가. 그리고 안아주고 싶었던 거임 포동이를. 포동이네 가족은 2년 전에 이곳으로 귀농한 거였는데 1년 전에 병으로 죽은 거라 함. 그냥 귀인같이 영가를 보는 존재를 기다린 것 같음. 그리고 우리는 남인을 배려했음. 자기 몸에 귀신이 들어왔다는 걸 알고 상처받을까봐. 남인이 잠들어 있을 때 주인 아저씨한테 부탁해서 남인을 스타렉스로 옮겨놨음. 그리고 이쁜 언니한테도 말하지 않기로 했음. 나중에 포동이가 말할지도 모르겠지만 원래 어른들은 애들 말 잘 안 믿잖음. 날이 조금씩 밝아서 주위가 파란색이었음. 귀인은 남인은 아무것도 기억 못할 거라 했음.
지발로 지가 걸어오고 라면까지 먹었는데 그걸 몰라?
라고 물었지만 스타렉스에서 눈을 뜬 남인은
뭐야? 우리 차에서 잤어. 나 언제 잠들었지?
정말 신기하고 뒤로 넘어가는 줄 알았음. 그래서 남인은 아직도 모름 자기가 잠깐 포동이 아빠였다는 걸. 그러고 우린 거기를 벗어나서 또 밥을 먹었음. 나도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일이지만 귀인 같은 친구랑 있어보지 않고는 님들은 내 맘 모를 거임. 이런 일은 비일비재함. 고로 님들은 아직 귀인에 대해서 다 몰라.
네이트판 시리즈 내친구는 귀인 3탄 끝! 다음 이야기도 기대하세요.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